매일 묵상 23년 3월 9일 목요일 하나님께 칭찬받는 지혜로운 삶. 잠언 17장 13절에서 28절 말씀. 사람이 선을 악으로 갚으면 그 집에서 재앙이 결코 떠나지 않는다. 다툼을 시작하는 것은 댐에 구멍 내는 것과 같으니 다툼이 일어나기 전에 말다툼을 그치라. 악인을 의롭다 하는 사람이나 의인을 정죄하는 사람 모두를 여호와께서 싫어하신다. 어리석은 사람은 손에 돈이 있어도 지혜를 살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지혜를 얻겠느냐. 항상 사랑하는 것이 친구이고 어려울 때에 도움이 되려고 태어난 것은 형제다. 분별력 없는 사람이 서약을 함부로 하고 자기 친구를 위해 보증을 선다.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은 죄를 좋아하고 집을 꾸미기 좋아하는 사람은 파멸을 구한다. 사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잘 될 리 없고 거짓말하는 혀를 가진 사람은 고난에 빠지게 마련이다. 미련한 자식을 낳은 부모는 그 자식 때문에 슬픔을 당하고 어리석은 자식을 둔 부모는 기쁨이 없다. 즐거운 마음은 병을 낫게 하지만 근심하는 마음은 뼈를 말린다. 악인은 남몰래 뇌물을 받고 옳은 재판을 굽게 한다. 통찰력 있는 사람은 가까이에서 지혜를 찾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눈은 땅끝에 있다. 어리석은 아들은 그 아버지에게 걱정을 끼치고 그 어머니의 마음을 쓰라리게 한다. 의인을 징벌하거나 고귀한 사람이 정직하다고 채찍질하는 것은 옳지 않다. 지식이 있는 사람은 말을 아끼고 통찰력 있는 사람은 성급해하지 않는다. 어리석은 사람도 조용히 하면 지혜롭게 보이고 입을 다물고 있으면 슬기로워 보인다. 아멘. 묵상 길잡이. 선을 베푸는 자에게 복을 내리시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 벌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합니다. 잠언 17장 19절의 죄는 죄와 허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신의를 저버리고 배반하거나 약속을 깨뜨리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인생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미련하게 자기 생각만 고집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합니다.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자기 중심적 생각으로 살아가게 되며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첫째, 다툼을 부르며 삶.
다른 사람의 선의를 악으로 갚는 일을 계속하는 사람에게는 선한 이웃도 생길 수 없고 좋은 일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끝내 같은 일을 당하게 됩니다. 잘못된 판단 기준을 고집하는 사람 주변에는 언제나 다툼이 끊이지 않으며 하나님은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을 미워하십니다. 둘째, 재앙과 고통을 부르는 삶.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고 사악한 사람 주변에는 진정한 친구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의 삶에는 거짓말쟁이와 사기꾼만 가득하기에 행복하기란 불가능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야 하는데 곁에 악한 사람들 뿐이라면 늘 재앙과 고통을 겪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정직한 자가 받는 도움. 정직한 사람만이 자신을 바르게 볼 수 있고 지혜롭게 상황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얻은 지혜로 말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도 평안하게 합니다. 그리고 상황에 맞는 말을 할 수 없으면 차라리 잠잠히 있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은 존재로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선한 말과 행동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를 드러내는 방법이며 하나님께 충만한 복을 받아 누리는 비결임을 잊지 마십시오. 삶의 적용. 모든 그리스도인을 축복하십시오. 우리와 대립하는 그리스도인들도 그 축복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와 대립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날 때마다 우호적인 상황이든지 적대적인 상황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함으로써 그들의 마음이 부드러워지도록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로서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필요로 합니다. 의견 차이와 대립 자체는 바뀌지 않을 수 있지만 그들에게 문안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선사한다면 영적 관계와 의사소통의 방식은 종종 바뀔 수 있습니다. 세상의 악한 사람들과 명확하게 구별되는 삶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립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어떤 사람들 가운데서도 지혜로 화목과 기쁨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